고객님, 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 고객님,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예, 이 강릉 해변 메밀 막국수를 저희가 김포에 자리 잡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. 이곳에 와 보니까 들판에 메밀꽃이 하얗게 핀 메밀꽃을 보게 되어서 아, 이곳에서 메밀을 생산하고 메밀을 드시는가 보다라는 생각하에 우리 강릉 쪽에 저희 숙모님이랑 모든 분들이 이 막국수를 즐겨 드시고 또 직접 막국수 영업을 하고 있었기에 아, 이곳에서도 참 사실 이 메밀 막국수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
예.
예, 대한민국 문화미술협회 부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. 그 맡게 된 동기는 우리 문화미술협회가 연간 백혈병 환우, 환아 어린이들 돕기 위한 행사도 많이 하고, 그러한 점에서 저도 참 하나의 밀알이 될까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고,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동참해서 매년 환아 어린이 돕기 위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이 김포의 담연 갤러리 카페를 운영하게 된 거는 이 주변에 많은 참 농사를 짓고 이 공장 모든 이 산업화가 밀집되어 있는 이런 곳에서 좀 문화의 공간을 마련해서 좀 정서적이나 그러한 도움이 좀 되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많은 미술 활동에 대한 작업도 하게 되고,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고 느끼고 또 배우고 싶어 하고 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. 예, 우리 대한민국 이 문화 예술계가 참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거를 정부에서 좀 지원을 좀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, 또 지금 국민학교에서부터 학교에서도 많은 걸 가리키는데 그러한 단체에 그 동호회도 만들어서 좀 이 문화 공간을 좀 많이 널리 문화 발전에 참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좀 협조를 좀 해주시면은 그게 감사하겠고, 또한 신진 작가들을 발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미술계가 예전보다 좀 더 많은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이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뭐 앞으로도 그러한 거를 각 시 단위나 보면은 5월 또 추석 무렵 그러면 마을마다 그 문화 행사들을 많이들 하고는 있습니다. 그러나 거기에 뒷받침되는 정부에서 조금 더 지원해 주면은 많은 활성화가 되고 이 문화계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더 할 수 있는 그러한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런 점들을 좀 유념하셔서 좀 지원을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입니다.